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hakonyang 모델 메이입니다. 제가 오늘 저녁에 친구 생일이라서 약속이 있어요. 그런데 제가 하쌤 작업실에 출근할 때는 항상 생얼로 출근을 하기 때문에 지금 메이크업이 안 돼 있는 상태예요. 이렇게 가면 정말 민폐겠죠? <laughs> 시간도 얼마 안 남고 그래서 혼자 할까 하다가 그래도 여러분이랑 같이 이렇게 하면 기분도 좋고 재밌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<laughs> 근데 제가 지금 막 세수를 하고 와서 아무것도 못 발라가지고 얼굴이 너무 땡겨요. <laughs> 얼른 시작해야겠네요. 그 전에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즐거운 일이 생기실 거예요. <laughs> 이벤트가 있다는 건 정말 비밀이에요. 그럼 얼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같이 가볼까요? 고고! 먼저 이 핌플 패드로 얼굴을 한번 가볍게 닦아내줄게요. 이거 이렇게 뚜껑 열면 짜잔! 이렇게 한번 사용할 양이 충분하게 묻어있는 패드들이 들어있어요. 제가 너무 많이 <laughs> 사용해서 잘 안 보이시죠? 짠! 오! 제가 세안하고 나서 그냥 수건을 안 쓰고 좀 토너로 정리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손 꺼내서 토너 묻혀서 이렇게 막 주르륵 다 흐르고 이래서 좀 번거로웠어요. <laughs> 근데 요거 사용한 뒤로는 그냥 꺼내서 쓰면 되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. 게다가 제가 좀 피부가 예민한 편이라서 따로 각질 관리를 하게 되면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따갑고 아파요. 그렇다고 각질 관리를 안 해주자니 좀 그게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도 있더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요 핌플패드 같은 경우는 그냥 데일리로 아침 저녁 세안하고 나서 이렇게 닦아내주면 되는 거니까 각질 정도는 따로 안 해도 되기도 하고, 게다가 이게 피부 트러블 진정 효과도 좀 있더라고요. <laughs> 게다가 이렇게 지금처럼 닦아내면서 피부에 남은 잔여물이나 피부결도 깨끗하게 정돈돼서 전 되게 편하게 요즘 정말 좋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. Good. <laughs> 근데 이렇게 피부 트러블 있는 부분엔 좀 예민하니까 이렇게 톡톡 두드려서 해주시고, 이런 볼 같은 부분은 정말 손에 힘 쫙 빼서 살살 이렇게 닦아내주시면 돼요. 하하. <laughs> 이제 바로 수분 에센스를 바를 건데요. 요거는 잇츠스킨 GF 이펙터 대용량. 제가 요즘 뾰루지가 진짜 많이 났어요. 저는 이렇게 뾰루지가 하나하나 올라오는 게 아니라 정말 내리 정말 피부가 괜찮다가 한꺼번에 뾰루지 축제가 열려요, 얼굴에서. 근데 그게 뭐라 해야 되지? 이런 짜잘한 좁쌀 뾰루지나 여드름들이 수분이 부족할 때 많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수분 충전을 해주고 바로 크림을 저는 발라줘요. 수분이 안 날아가게. 이게 건성이신 분들한테, 극건성인 사람들한테 좋다고 해서 사봤는데 정말 괜찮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요즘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되게 건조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좀 많이 발라주고 있어요. 화장을 할 거기 때문에 밤처럼 엄청나게 많은 양은 발라주지 않고 소량으로 이렇게 코팅하듯이 얇게 펴발라줄게요. 화장하기 전에 이렇게 살짝 발라주면 윤광 피부가 돼서 좋아요. 크림으로 기초 마무리까지 다 해줬어요. 그럼 이제 얼른 화장해볼게요. 오늘 베이스는 가볍게 헤라 쿠션으로 해줄게요. 이렇게 저는 퍼프로 발라줘서, 물론 친구 생일이니까 친구가 돋보여야 하는 건 맞지만 그래도 깨끗하고 맑은 피부는 포기할 수 없죠. <laughs> 제 생각만인가요? 남은 양으로 여기 외곽 살짝 쓸어주고 완성! 베이스 완성! 섀도우는 펄감이 아주 차르르륵 예쁜 샤인픽스로 해줄 건데요. 이거는 35번 재즈 라운지예요. 좀 더 발라줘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아까 살짝 손등에 발라봤었는데 좀 예쁜 것 같아요. 너무 붉지도 않고 딱 적당한 <laughs> 그냥 마음에 들어. 이렇게 위에 음영을 넣어주고 요거를 살짝 톡 묻혀서 언더에도 옅게? 이렇게 옅게 깔아줬어요. <laughs> 예쁘죠? 예쁜 것 같아요, 진짜 이거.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네요. <laughs> 그러면 섀도우를 했으니까 뷰러 먼저. 오늘은 라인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속눈썹에 바짝 올려서 꼼꼼히 찍어줄 거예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스카라! 마스카라는 부르주아 마스카라예요. 약간 빗처럼 생겼어. 양이 많이 묻어나와서 이쪽까지 한 번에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한 올 한 올 <laughs> 공들여 바르고 있습니다. 여기 언더도 살짝.
오늘 언더는 되게 살짝만 발라줬어요. <laughs> 그럼 이제 눈썹을 그려볼게요. 눈썹은 이니스프리 브로우 마스터 펜슬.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. 됐다 길어요. 뒤에 브러쉬로 눈썹을 정돈해주고 그냥 눈썹은 늘 그리듯이 뒤에만 채워줬어요. 저는 눈썹 숱이 워낙에 많아서 앞에는 안 그리고 이렇게 뒤쪽 꼬리만 그려주는 편이에요. 눈썹 숱이 많아서 그런가? 이거 눈썹 문신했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에요. 전 오히려 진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<laughs> 문신이라뇨. <laughs> 그럼 이렇게 브로우까지 다 됐어요. 입술은 스킨푸드 블루톡 체리를 발라주도록 할게요. 요거는 풀 립으로 바르는 것보단 이렇게 입술 안쪽에 발라주시고 손가락에 스머지 해주면 되게 예뻐요. 그쵸? 이렇게 메이크업은 완성! <laughs> 앞머리도 내려볼까요? 앞머리도. 앞머리 잘 됐네요, 오늘. 기분 좋다. 앞머리 잘 되는 기분이 참 좋아요. 이제 친구 생일 파티 갈 일만 남았네요. 뭐 사지? 생일 선물을 되게 고민하고 있어요. 고민되네. 어쨌든 <laughs> 그거는 제가 친구 만나러 가면서 다시 고민해보도록 하고요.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끝까지 보신 분들 이벤트가 있어요. 이벤트! 이벤트! <laughs> 바로바로 제가 요즘 정말 잘 쓰고 있는 핌플패드 요거를 총 10분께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. <laughs> 신나죠? 아, 신난다. 나도 하고 싶다. <laughs> 나도 이벤트 하고 싶다. <laughs> 참여하는 방법은 첫 번째로 구독하시는 거예요. 설마 아직도 구독자 아닌 거 아니죠? 그쵸 여러분? 그래도 뭐 지금부터 구독하면 되니까 첫 번째로 구독해주시고요. 두 번째로 좋아요 꾹꾹 눌러주셔야 돼요. <laughs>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 댓글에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<laughs> 이벤트 댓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인스타그램 계정에 오셔서 팔로우 꼭 해주시고요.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밑에 저희가 알 수 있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돼요. 똑같죠? 유튜브랑 인스타그램이랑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. <laughs> 간단하죠, 정말.
저도 할까봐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 핌플 패드를 총 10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할 거예요. <gasps> 10개 다 제가 갖고 싶지만 원래 좋은 거는 나눠 가지는 거잖아요. 그럼요. <laughs> 그러면 이벤트 꼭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이벤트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. 안녕!